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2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12장 3절에서 6절, 제가 한 절을 읽고 3절 읽고 우리 교독하도록 하십니다. 호세아 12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 자, 3절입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저를 따라해 보시죠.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려면. 여러분, 터닝 포인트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죠? 예, 터닝 포인트란 말 그대로 방향이 바뀌는 포인트, 방향이 바뀌는 지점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물리학이나 역사학에서 주로 쓰이던 단어였는데 어떤 흐름이나 어떤 과정이 결정적으로 바뀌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다라고 하면 그것은 인생의 실패 후에 새롭게 일어나 결단하는 순간이라든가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붙잡고 다시 일어서게 되는 그 결정적인 순간이라든가 가치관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계기, 이런 것과 같은 순간을 우리가 흔히들 인생의 터닝포인트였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즉 지금까지의 방향을 멈춰서고 완전히 새로운 길로의 전환, 그렇게 나아가는 그 결정적 포인트, 결정적 시점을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는요, 반드시 한 번 이상의 터닝포인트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전환점이 왔을 때, 터닝포인트의 기점이 왔을 때 그 순간에 어떤 결정을 하느냐, 바로 그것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길 방향도 달라지게 되고 그때 맺게 되는 열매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찾아오는 많은 전환점의 순간마다 최우선순위로 잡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그런 터닝 포인트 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결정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 새로운 생명이 주어지게 되고 새로운 은사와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불신앙, 원망, 그리고 누군가를 비난하는 말들을 쏟아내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돌이키는 쪽으로 터닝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누구든 더 비참한 파멸의 현장으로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 속에 반드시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터닝 포인트, 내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들이 찾아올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구하며 믿음 안에서 인생의 선택을 바르게 해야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은 삶 속에 찾아오는 그런 전환점마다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어떻게 잘 다루어 가고 계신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인생의 터닝 포인트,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복을 내려주시는 그러한 인생의 좋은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기 위해서 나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진정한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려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실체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실체를 알아야 돼요. 4절을 보실까요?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러분, 야곱은요, 형 에서를 속였잖아요. 그래서 장자권을 얻게 되잖아요. 그 장자의 권세를, 그 축복을 빼앗고 난 뒤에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무려 20여 년간을 살다가 이제 형 에서를 다시 만나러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적인 지점이 얍복강 나루터죠. 거기에 머물게 됩니다. 그것이 창세기 32장의 내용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 곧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밤새 씨름한 끝에 야곱이 얻어낸 이름, 그 결과물이 뭐예요? 그가 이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겼다라는 표현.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이겼다라는 표현을 들으니까 단순히 정말 레슬링을 하다가 힘이 너무 세가지고 육체적으로 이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찌 하나님이 씨름에서 지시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내용이 나오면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 레슬을 해서 이겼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히, 자신을 완전히 낮춘 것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철저히 하나님께 매어 달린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이런 자세로 나아갔을 때 그가 이긴 자가 되었다라는 닉네임을 얻게 된 거예요. 오늘 본문 4절을 다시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울며 천사에게 간구하였다. 아니, 어떻게 힘이 세가지고 이긴 사람이 울겠어요? 그게 아니라 이건 야곱이 하나님을 붙잡고 부여잡고 울면서 통회하면서 간절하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힘이 세서 하나님의 천사고 하나님을 이긴 것이 아니라 낮아지고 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얻어낸 승리, 바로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이 어떠했는지 잘 알지 못했어요. 지난 20년 동안 외삼촌 집에 머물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일했잖아요. 성경의 기록을 보면 너무나 열심히 일했어요. 덕분에 재산도 늘렸고요. 가족도 크게 번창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볼 때, 야, 네 인생 성공했다, 그런 평가를 받을 만한, 그래서 자기가 생각해도 아, 나는 이쯤이면 성공했지 라고 착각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을 딱 encounter, 조우하잖아요. 그렇게 만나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져요? 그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실체를 제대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잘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얼마나 자기가 부족하고 부끄럽고 죄인 중에 죄인인지, 자기는 정말 성공한 줄 알았는데 다른 이들에게 그동안 거짓말이나 하고 사기나 치는 자신의 그 악한 모습을 그가 하나님 앞에서 설 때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꼬꾸라지잖아요. 그러면서 드디어 하나님 앞에서 한번 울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전에 제대로 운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울어요. 울부짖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매어 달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것이죠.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밤새도록 하나님을 붙잡고 회개하고 통회하고 가슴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받아 주신 거예요. 그분의 은혜로 그를 받아 주신 것입니다. 그가 울부짖어 부르짖었을 때 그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천사와 겨루어 이겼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처럼 내 인생에 진짜 터닝 포인트가 일어나길 원한다? 그렇다면 나의 실체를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의 한계가 무엇인가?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무엇인가? 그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잘난 체하면 안 되는 거예요. 거룩한 척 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갖추고 대단한 능력이 있는 양 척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깨어지고 부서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바르게 직시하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며 하나님께로 야곱처럼 겸손하게 울며 부르짖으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해주시고 그를 품어 주셨듯이 여러분과 저에게도 임마누엘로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 동행하시는 그 은혜를 일평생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려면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더 적극적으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매순간 돌이켜야 돼요. 5절을 보실까요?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여기에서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여호와라는 이름 가운데 여러분과 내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그 깊은 의미가, 그 뜻이 담겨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라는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그 뜻, 그 의미가 무엇일까?
첫 번째는 여호와라는 이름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여호와라는 의미에 담겨져 있어요. 출애굽기 3장 14절 중반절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변함없고 자존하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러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시며 자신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계시하신 거예요. 즉 여호와는 언제나 그분 되심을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영원 불변토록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이름이었어요? 여호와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라는 이름에는 역사 속에 실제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여호와는 역사 속에 실제로 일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여호와는 단순한 개념적인 아이디어란 신의 개념이 아니에요. 역사와 현실 속에서 여전히 실제적으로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 백성을 보호하시고 그 백성을 실제적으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에요. 호세아는 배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언약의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라고 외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이 곧 그분의 행하심을 기억하는 것임을 강조한 거예요. 즉 하나님은 어제도 역사하시고 일하셨지만 지금도 살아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 다른 여호와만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삶에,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우리의 교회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자녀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베푸시고 여전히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이 여호와라는 이름에 담겨져 있는 뜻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여호와라는 이름에는 은혜와 자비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은혜와 자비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호세아의 전체적인 메시지, 아주 이 호세아서가 너무 귀한 말씀인데 이걸 응축하고 또 쥐어짜서 나올 수 있는 전체의 주요 메시지가 뭐예요? 한 단어로 하면 돌아와라 이겁니다. 돌아와라.
리턴, 돌아와, 이 말입니다. 결국은 돌아오라는 회개의 초청이 호세아서 전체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여호와라는 이름은 진노 중에서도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라는 그 이름을 기억한다라는 것은 단지 그냥 단순하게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 그분의 인자하심, 바로 그 사실을 우리가 철저히 신뢰하면서 다시 그분께로 어떻게 해요? 호세아의 전체 주제, 그분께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와라는 이름은 변함없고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비로 백성을 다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것, 바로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런데 야곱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지금까지 그 여호와 하나님을 구했습니까? 아니요. 지금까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그런 여호와 하나님을 조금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잘난 줄 알았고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여기까지 왔다, 내가 이만큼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아둥바둥 살아온 거예요. 그랬는데 그랬던 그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얍복강에서 터닝하게 된 것입니다. 덕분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과의 깨어졌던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는 야곱의 인생이 된 거예요. 거기에다가 그분께서 그 은혜와 그 크신 인자와 신실하심으로 그를 품어주셨고 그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 교회 생활을 하지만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에 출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요, 누구든지 이런 자세로는, 이런 신앙의 자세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하나님 안으로 깊이 있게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정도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그 심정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분의 계획도, 날 향한 뜻과 계획도, 이 세상을 향한 뜻과 계획도 하나님께로 우리 인생이 돌이켜야 그때 알 수 있게 되고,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구체적인 나를 향한 그 목적과 계획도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비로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께로 돌이켜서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나라의 꿈과 비전을 가슴에 끌어안고 그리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터닝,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완전히 돌이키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셔서 여러분을 정말 가치 있는 인생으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한계가 없으신 크신 은혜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우리 삶 가운데 참된 터닝 포인트가 일어나기 원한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항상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항상 바라봐야 한다. 6절 말씀을 보십니다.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하나님을 바라되 어떻게 바라라고 되어 있어요? 항상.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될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항상이라는 단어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항상 하나님을 바라라. 그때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 터닝이 일어나는 거예요. 진정한 터닝 포인트는 항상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심을 해요. 그런데 시험이 찾아온다든가 환경이 좀 어려워지면 가끔 그 가던 길에서 벗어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여러분과 저를 다독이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권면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해라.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봐라. 우리 인생의 길은 우리가 만들어가고 개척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부흥회가 왜 중요하죠? 이런 부흥회 때 은혜를 한번 제대로 받으면 인생의 터닝이 일어나는 거예요. 안 그러셨어요, 여러분? 저는 중학교 때 그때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했거든요. 중고등부 수련회 때, 연합 수련회 때. 여러분, 그런 부흥회, 그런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상에서 주시는 은혜도 있지만 그럴 때 특별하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은혜도 받고 특별한 은혜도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나에게 잔잔하게 은혜도 주시고 폭발적으로 은혜를 주실 줄을 알 수 없으니까 항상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여러분처럼 이렇게 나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나님을 항상 구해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초점이 혹시라도 맞춰져 있던 그 시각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로 내 시선을 돌리고 내 인생을 내어 맡겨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가장 복되고 값진 인생으로 터닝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떤 자매님 한 분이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가게 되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진찰을 해보니까 그만 당신은 6개월밖에 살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엄청난 충격적인 진단을 받게 된 거예요. 이게 너무 충격적인 소식에 당황한 나머지 그 상황을 강력하게 부인도 해보고 그리고 주어진 상황에 분노를 표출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마음의 안정이 찾아왔어요. 그래, 이것을 일단은 받아들이자. 그렇게 그 사실을 받아들인 뒤에 죽음을 잘 정리해보자, 내 인생을 잘 정리해보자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 자매님이 찾아간 곳이 세상 쪽에서 향락을 즐기고 6개월 동안 흥청망청 살자가 아니라 한 선교단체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제 저는 6개월밖에 살지 못하는 사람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선교단체에 기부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작정을 하고 돌아왔어요. 그랬는데요, 6개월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9개월이 지나고 10개월이 지나도 문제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래서 병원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 의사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다시 해요. 지난번 진단은 오진이었습니다. 그래서 6개월이 아니라 몇십 년도 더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사실을 전해들은 선교단체에서 먼저 이 자매님을 찾아왔대요. 이게 지난번에 작정하셨던 선교헌금 그거 작정하신 거 취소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6개월이 아니라 그 이상을 훨씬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분인데 오진이었다면서요.
그때는 뭐 죽음을 생각하고 기부하셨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저희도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이 선교단체도 훌륭하고 그리고 이 자매님도 참 훌륭해요. 자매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아닙니다. 저는 이미 6개월 전에 죽은 사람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사는 것은 덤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돈뿐만 아니라 제 자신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리고는 물질만 준 것이 아니라 자의 삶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더 깊은 차원의 사랑과 헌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을 위해 남은 인생을 귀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 자매에게 있어서 죽음의 병이라고 하는 진단, 비록 오진이긴 했지만 그 진단이 그 여인의, 그 자매의 전 생애를 변화시킨 아주 강력한 터닝 포인트가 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처럼 악착같이 살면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 남의 것을 어떻게든 속이고 빼앗더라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잘 살면 그만이지 뭐 라고 하는 대단한 착각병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실체가 무엇인지 야곱처럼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되 한 번만 바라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변화가 되고 새로운 축복이 그때부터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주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주관하시는 바로 그런 새로운 삶으로, 축복된 삶으로 여러분과 저의 삶이 터닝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를 통해서 이 시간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에겐 이런 고백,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는 결코 소망 없는 인생입니다. 바로 이러한 고백을 하며 승리하는 인생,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과 저의 삶 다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